나 구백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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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백오십. 야! 나 르블랑 하면 렉사이하고 제드 아니야? 어, 잠깐만, 이러면 에이피가 부족하잖아. 아, 티모가 있구나. 그래, 내가 탱 맡을게. 자, 이거는 제드가 그래도 이기지, 후반 가면. bottom은 스웨인 애쉬가 좀 더 유리한 쪽. 근데 모르가나가 스킬만 잘 쓰면 되게 잘할 거고. 좋아, 갱플 티모. 티모가 좀 더 우세하지 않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티모만 갱 안 당해주면 무난하게 이길 것 같은데. 그 퀸의 로밍력, 그것만 내가 잘 막으면 되겠다. 아, 나 이거 top 가고 싶었는데. 어? 와, 뭐야. 콤보 저거 뭐야. 미쳤는데? 그거는 생각해야 돼. 누누가 여기 올 수 있다는 거, 그거는 생각해야 돼. 으아! 어, 되냐? 그거 내가, 내가 봤을 때 안 되는데? 먹었니? 먹었구나. 아, 이거 근데 스턴 맞췄으면 조금 아쉽네. 야, 이거 뭐야, 이거? 으아! 이건 개사기 챔프야! <laughs> 나이스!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누누가 이걸 먹고 bottom을 가든, 지금 일단 bottom 뒤를 봐주는 게 제일 좋아 보인다. bottom 뒤 봐줄게. 이건, 이건 bottom밖에 갈 데가 없다, 누누가. 가는 중? 근데 나 좀 멀어, 얘들아. 근데 그거 당해주면 좀 힘들어? 퀸도 안 보이고. 와! 이걸 못 맞췄다고? 아. 야, 와. 이거 와줄 순 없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응? bottom 집 갔네? 어? 그러면 나 이거 용 갈만하지. 미드 밀 순 없나? 어? 자, 일로와. <laughs> 너무 재밌어. <laughs> 어? 다이브가. 아, 근데 우리 팀 좀 저거긴 한데, 피가 없긴 한데. 와, 너 너무 멋있어! 젠장! 눈을 조심해야 돼. 야! 다이브각? <gasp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눈을, 어, 누누를 조심하자. 이거 전령 와드점. 누누 먹을 수 있는데. 어, 이거 누누 여기 있을 법한데? 뭐야, 어, 내려갔다. <gasps> 여기 있다. 그래, 이 정도면 못 오죠? 이러면 바이기, 아니, 전령 먹을 수 있겠다. 방금 퀸 무빙이 딱 여기 와드 하는 무빙. 이거 빨리 바이, 아니, 이거 그냥 미드 다이브. 으악! 더블 점프! 전령. 오, 나 근데 진짜 영상 보고 이 다이브 각이 좀 더 수월하게 잘 보인다 해야 되나? 그런 게 느껴진다. 그리고 아까 내가 말했던 여기 와드? 와, 뭐지? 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닌가? 이거 욕 먹고 있을 듯. 먹고 있을 듯, 먹고 있을 듯, 먹고 있을 듯, 먹고 있을 듯. 먹고 있다, 먹고 있다. 그치. 아, 먹었네. 가자. 눈을 따자, 눈을 따자. 가는 중, 가는 중. 나 잡았네. 어우, 야, 십일월 무빙. 나이스. 자, 여기서 나의 판단. 누누는 레드를 먹고 집을 갈 것이다. 고로? 넘어가. 어, 그냥 집 갔네. 와우, 누누 뭐지? 이 참을성 뭐지? 보통 나 같음 레드까지 먹고 집을 갔는데? 누누 못지않게 성장 잘하고 있다. 자, 전령 일 분 삼십 초. 그러면 집을 가자. 집 갔다가 이렇게 해서 먹으면서 하면 되니까 bottom 좀만 사려주셈. 전령 나옴.
어? 야! 명강 뱀 장식! 야! 나이스! 오우, 야, 저게 안 죽어? 어? <laughs> 아, 미쳤다. 어? 나도 레전드네. 와, 나도 레전드. 오, 야, 캠 꺼, 캠 꺼. 오케이. 야! 아, 진짜 에바다. 아, 큰일 났다. 아. 야, 누누가 어떻게 점멸 쓰고 넘어온 거야? 뭐야? 어, 야, 이거 라인 망했다. 어, 다 망했다. 템 사오고 할걸. 아, 이거 템 사오고 할걸. 심지어 강타도, 아, 반응 못했어. 요거. 야, 그거 치면 어떡해. 아, 그냥 쳐, 쳐, 쳐. 어, 먹었다. 다행이다. 아, 나 데미장식 쓰고 싶어. 그, 빠세! 아, 잡을 수 있어. 야, 내가 얘 이겨? 야. 아, 아, 최선을 다했는데 아쉽다. 우리 자리 좀 더 좋아. 으아, 빠세! 도망쳐! 나 어그로 다 끌었어! 어, 나 피 좀 채우자, 피 좀 채우자. 안 돼. 으, 암, 강펀치! 야, 이거 잡자. 어! 잡았고?
으아! 강펀치! 아! 오! 강타 빠세! 오케이! 이거지. 내가 세트를 한 이유다. 음, 야, 제대야, 가능? 야, 일로와! 안 되지! 아, 점멸로 나가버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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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더블유 있어, 더블유 있어. 오케이. 용가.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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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대박! 대박 냈다, 내가. 나이스, 스웨인 궁 없어, 스웨인 궁 없어. 야, 이거 용 가자, 용 가자. 아니, 아니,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야, 이거 바론? 와줘야 돼? 나 구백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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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백오십. 야! 아, 진짜 쟤 그만 잘려야 되는데. 어떻게 저러지, 계속? 야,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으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킬 뺐어, 스킬 뺐! 스킬 뺐! 오! 나이스! 내가 맞아줄까? 내가 맞아줄까? 야, 내가 스킬 맞아줄게. 가자, 이거 따라가자, 이거 따라가자, 이거 게임 한번 이겨보자. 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눈덩이 뭐야, 이거 뭐야? 나이스. 야, 나 무시하냐?
아, 아, 우리 제드 살아있네? 살아있는데 왜 딜이 안 나오지? 오, 제드야, 내가 몸 대줄게, 내가 몸 대줄게. 나이스. 아, 죽었구나, 까비. 어? 이거 내가 들어가서 어그로 끌어줘야 돼. 어? 야, 아무도 안 와주냐? 실화냐? 야, 야, 스웨인, 스웨인, 폭탄 조심! 스웨인, 폭탄 조심! 나이스. 와, 수고요. 야, 나 플레이 진짜 발전했다. 근데 영상 하나 본다고 이렇게 바뀌네. 와, 제드 진짜 잘했어. 진짜 마음에 들게. 내가 어그로 다 끌면 제드가 다 잡아줬어. 진짜 너무 멋있었어. 와. 와! <laughs> 대박. 안면 강타! 강펀치!